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죽기 전에 송해는 임영웅의 가방에 이 충격 물건을 몰래 넣어두었다. 임영웅의 어머니가 발견해 눈물을 흘리며 왜 내 아들을 이렇게 대하니? 그게 뭐예요? 고송해의 마지막 한마디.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돌아가시기 전에 고송해는 최근 임영웅에게 비타민을 많이 사줬다고 합니다. 과거에 송해는 보통 비타민 상자를 임영웅 가방에 넣었습니다. 주말에 임영웅은 어머니와 할머니를 방문하기 위해 포천에 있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아들의 가방에서 송해가 준비한 비타민 박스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즉시 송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선생님 감사드려요. 영웅이한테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 시간이 되면 언제든지 우리 집 놀러와 주세요. 임영웅 손자에 대한 송해의 관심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편 다수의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송해는 임영웅이 죽기 전에 임영웅을 손자로 입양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송해 가족들로부터 가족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이어 임영웅에 대해 다른 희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월드클래스 인기 임영웅, 유튜브 누적 조회수 14억 7천만 뷰 돌파. 월드클래스의 인기를 입증하는 이 시대 최고의 슈퍼스타 가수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 누적 조회수가 14억 7천만 뷰를 돌파했다. 9일 기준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 따르면 총 조회수가 14억 7천만 뷰를 넘어서며 히어로 임영웅은 또 한 번의 기록을 경신하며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다. 다정다감한 임영웅은 자신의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바보로 알려졌다. 그가 사랑하고 아끼는 팬클럽 영웅시대는 유튜브, 팬카페, SNS 등을 통해 활발하게 소통하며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 2011년 12월 2일 개설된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다양한 일상생활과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업로드되고 있다. 임영웅 내 독립된 채널인 임영웅 쇼츠에는 편집본 영상이 주로 올라가며 이 채널의 구독자만 22만 명 이상이 함께하고 있다. 30초 내외의 짧은 영상인 만큼 임영웅의 촬영 현장이나 연습 모습, 무대 직후 등 소소한 모습이 짤막하게 담겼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